자, 두 번째 라운드 같은 경우는 우리 저번에 했던 회오리 점프맵으로 가져왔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잼못타랑 다르게 눈꽃별, 멜로님 둘 다 해봤기 때문에 이거는 그래도 이게 형평성이 맞지 않을까.
오, 오케이. 나 회오리 자신 없긴 한데 해볼게.
와.
자, 마찬가지로 십오 분 동안 진행하고 로이님이랑 나는 우리는 그냥 떨어질 때까지 하는 걸로. 오케이, 로이?
너 그리고 너 또 너 일 초 뒤에 떨어질라 그러지?
아이, 뭔 소리야. <laughs> 나 이거 잘해. 자, 그럼 준비하시고 자, 시작해주세요. 구독하면 안 잡아먹지. 아음, 구독 부탁드릴게요.
Go!
로이님, 우린 천천히 가자.
어?
어, 우린 좀 천천히 가자.
네.
오케이, 가자. 우리도 갑시다.
하이, 하이.
어? 어? 어?
<laughs> 멜님 저 끝났어요.
<laughs> 나 이거 진짜 키보드 스페이스바가 안 눌린다고.
에?
왜 이래?
<laughs> 왜요?
아니, 나 이거 스페이스바가 이상해.
나른님 오 단계에서 떨어졌어. 영 점 오에서.
야, 진짜. 야, 촬영 접자.
아니, 나 이거 스페이스바가 이상해. <laughs> 잠깐만.
무슨 오 단계에서 떨어져 놓고 이거 촬영을 하자! 아! 라고 얘기하는 순간 떨어져 버린 멜로우.
야, 나 이거 백삼 라운드까지 갔어. 안 떨어지고. <laughs> 미치겠네. 키보드 다시 바꾸든가 해야지.
아, 뭐야. 백나른.
내가 그랬잖아요. 그때 일 초 만에 끝나는 거 아니냐고.
비켜. 로이님, 이거 어디까지 했어요?
저 백오 단계까지요.
내가 백삼이야. 로이님이랑 얼마 차이 안 나. <laughs>
저 여쭤볼 거 여쭤볼 거. 죽으면 아이 처음으로 가야 돼요?
아니지, 그 자리에 떨어진 데서 스폰하면 되지 않을까?
어, 그 자리에서 하면 되지. 근데 멜님은 아까 처음부터 하던데?
어. <laughs>
네?
<laughs>
네, 무슨 소리죠?
삼 점 이, 삼 점 삼, 삼 점 사, 점, 아!
벌써 삼?
찡끝? 안녕 꽃별아.
안녕하세요.
왜 내 앞에 아무도 없어요?
로이 어디까지 간 거야?
아니 나 오 점 칠이거든? 근데 왜 내 앞에 아무도 없어요? 왜 니들 다 내 뒤에 있니?
나 지금 다시 가는 중이야.
아니 분명히 내 앞에서 먼저 출발하지 않았나요? 눈꽃별하고 멜님?
아!
멜님 나보다 못하는데?
아니야! 아! 사. 야, 어려, 쉽네.
어, 쉬워요.
저기요, 로이님.
네?
왜 놀리세요, 저?
아, 뭘 놀려요 저 지금.
제가 딱 도착하면은 거기 앞에 무슨 그림자 분신술처럼 계시는데?
사십? 사십일?
꽃별아 괜찮아, 할 수 있어.
아!
멜론 어디죠?
나 오, 오, 나 오십오.
오 점 육에서 또 떨어졌어.
아, 보지 마! 오 점 칠, 점 팔, 아!
오 점 칠, 오 점 팔, 또 떨어졌어.
근데 이걸 우리가 외우면서 가야 돼요. 원래 보통 그냥 터치하면 되는데 이렇게 힘들게 가야 되나?
이게 로이랑 대결을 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키보드가 이상해요. <laughs>
저기요, 장인은 도구 탓을 하는 게 아니에요, 원래.
난 장인 아니야. <laughs>
아, 맞네. 도구 탓 해도 되겠다, 그러면. 내가 여덟 칸 회오리까지는 해봤는데.
와우.
오,
오!
그거 잼못타에 나오잖아요, 마지막에.
네.
안 해봐서 몰라.
아! 칠 점 사까지.
너무 잘하는데?
야, 눈꽃별아 어딨어?
저 오십팔이요.
로이님 이거 옛날에 생각나요. 로이님이 저 이거 완전 친절하게 와가지고 다 알려줬잖아.
자, 이게 클릭이야.
찡끗?
뭐야, 나 거꾸로 하고 있었어. 아.
꽃, 꽃별아?
나른님 나와요!
아니, <laughs> 어어어, 그, 미, 미안.
내가 이걸 왜 열심히 하는지 알아? 나는?
왜?
집사님한테 나는 혼날 수도 있기 때문에.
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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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혼나?
<laughs> 어?
왜 혼나?
너한테 지거나 그러면은 아니!
아, 아, 나한테 지면은 우리 로인이 그거 해볼래?
그러면은 적당하라.
그럼 우리는 백삼 라운드로 와봐.
뭐요?
야, 칠 점 오에서 안 가죠.
우리 여기서 가는 사람 하자. 여기 의외로 여기 어렵더라. 로인님도 안 되지.
네, 돼요.
기다려봐.
<laughs>
기다려봐. 아이씨, 기다려봐. 아씨, 나 백삼에서 안 가죠. 아, 누가 이딴 콘텐츠 갖고 온 거야.
당신이잖아! <laughs>
아,
화나게 만들지 말아요!
아, 백삼에서 안 가죠.
아!
할 수 있어, 꽃별아. 넌 개멋있으니까.
할 수 없어, 멜로우.
하나는 긍정적이고 하나는 부정적이야.
아!
이 세상의 모든 걸 긍정한다고 해결해주지 않는다는 큰 교훈을 얻었어요.
팔 점 육!
이거 어린이 채널에 나와도 되는 말인가?
팔 점 육!
<laughs>
아오이!
이거 제작자가 무지성으로 만들어 놓은 게 분명해!
야, 나 못하겠어.
꽃별아 어디까지 왔니?
<laughs> 칠십팔이요.
저 백삼이요. <laughs> 내가 멜로보다 잘한다니까!
백삼? 뻥치지 마.
아, 백삼 이상 못 간다 나는.
꼼수를 써야겠다. 구 점 삼.
어? 멜님이 구 점 삼이라고?
거짓말! <laughs>
나른님, 이 게임은 당연스럽게도 끝난 것 같
예.
<laughs>
당연한 결말이 나왔습니다.
아니야, 조금 시간 있지 않아요?
아직 시간이 남긴 했는데.
이제 나른님은 따라올 수 있는데 제가 볼 때 눈꽃별님이 멜님한테 안 될 것 같아요.
아, 멜님 구 점 삼 이상 못 가는 거야?
예.
오케이, 나 멜님 이겼다.
아니야.
아, 근데 내가 멜님 이기는 건 필요 없잖아, 생각해보니까.
그쵸?
헤헤헤.
눈꽃별 어린나 한번 보자.
이 녀석 뭐하니? 왜?
꽃별아 너 어디, 여기 있네.
저 팔십이요.
아, 그러면 지금 팔십에서 못 가잖아, 눈꽃별이.
네.
아!
멜님이 팔십 와서 이거 깨면 눈꽃별 이긴 걸로.
팔십 어디?
팔십, 딱 팔십 와서 눈꽃별이 팔십을 못 깨고 있는데 멜님이 팔십을 깨면
나 여긴 깨. 아이씨, 잠.
어이구야.
아! 아!
우리가 한번 보여주자.
내가 어떻게, 이거 어떻게 했겠지?
아, 백나린 비켜!
어? 깬 다음에 언제 깨?
아! 아!
오, 아, 눈꽃별 될 뻔했는데. 이것만 깨면 돼. 딱 하나만.
됐다!
오!
에이!
오! 이번 회오리 점프는 멜님의 승리! 오, 뭐야, 눈꽃별 깼는데?
예!
하지만 늦었어. 멜님의 승리!
예!
까비!
자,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고 있거든요, 대저택.
예!
자, 그럼 마지막 게임에서 누가 이기는지 한번 대결해보도록 하죠. 갑시다.
오케이.
어, 저 저번에도 여기까지만 깼어요, 나른님.
자, 마지막 거는 화낼 필요 없어요. 마지막 거는 되게 쉬운 거예요.
거짓말하지 말아요. 또 이상한 거 가져오셨죠.
아니야, 이번 건 진짜 쉬운 거야.
팔십이. 오.
왜 갑자기 끝나니까 잘해요?
찡끗? 마지막은 우리 처음 영상 때 했던
아, 싫어지러 그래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우리 이거 했었나? 근데? 초보를 위한 타워 맞나?
어, 맞아요.
여기 왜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냐?
아, 이거 아까 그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는 너무 쉬워가지고 좀 어려운 타워로 바꿔왔어요, 눈꽃별님.
와, 뻔뻔하다 뻔뻔해.
아, 오케이, 좋아요.
야, 근데 이 정도면은 나른님이나 눈꽃별님도 할만한데?
어, 저 이거.
아, 이거 이게 진짜 어려운 타워야. 이거 집사님 못 깼다니까, 이 타워.
어, 너무 쉬운데?
어, 액션. 이 타워 이름이 얼마나 어렵냐면 초보를 위한 타워라고.
오.
자, 마지막 게임은 초보를 위한 타워거든요. 이거는 눈꽃별도 깨본 적이 있고 아마 멜님도 충분히 깨봤을걸?
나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?
어?
이거 같은 경우는 잼못타의 거의 한 백 배 쉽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쉬운 타워이기 때문에 그냥 누가 먼저 골이 나냐로 따지도록 하죠.
Now!
자, 그럼 쓰리, 투, 원, 출발!